네, 안녕하세요. 너무 이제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네, 진짜 이렇게 많은 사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알오비 팔이 지금 생각지도 않게 너무 많이 나가고요. 네, 사용하시는 분들이 너무 좋다고 하죠. 극찬을 해주시는 바람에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그 휴대폰으로 녹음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녹음하는 방법, 네, 지금부터 일러드릴게요. 아, 일단은 마이크 연결하시고, 뭐 반주기도 필요하시면 반주기도 여기 꽂으시고, 반주기 볼륨은 반주기대로 여기 aux 볼륨으로 잡아주시면 반주기 볼륨 나오고요. 마이크, 에코 다 잡고, 제일 중요한 거 여기 그 레코드 볼륨이라 그랬어요. 여기 하나, 두 번째 여기, 예, 여기 알이씨 볼륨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한 세 시 정도 놓고 녹음을 해주시면 아주 깨끗하게 잘 돼요. 자, 휴대폰에서 카메라 동영상, 동영상, 네, 지금부터 한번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 자, 동영상 버튼 누르면 그냥 바로 녹음이 되는 겁니다. 네, 지금 이대로 녹음이 되겠죠? 이대로 녹음을 다 했다. 그러면 다 했으면 스톱. 네, 그럼 내가 녹음 다 된 거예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바로 녹음이 되는 겁니다. 네, 지금 이대로 녹음이 되겠죠? 이대로 녹음을 다 했다. 그러면 다 했으면, 네, 요 정도 퀄리티. 네, 요거는 그냥 지금 제가 마이크로 말하는 상황이고요. 휴대폰에서 녹음된 상황, 어, 틀어볼게요. 동영상 버튼 누르면 그냥 바로 녹음이 되는 겁니다.
네.
네, 지금 이대로 녹음이 되겠죠? 이대로 녹음을 다 했다. 그러면 다 했으면, 네, 여기 지금 알오비 팔에는 아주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어, 굉장히 좋은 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바로 디지털로 유에스비로 네, 녹음이 되는 겁니다. 노이즈도 하나도 없고 아주 녹음하시기 좋고, 또 유튜브로 바로 올리신다면 지금 상황 그대로 그냥 올리시면 됩니다. 뭐 또 다른 편집 없이 뭐 카톡이나 밴드나 바로 올리시면 돼요. 아주 좋은 퀄리티로 녹음을 원하시면 알오비 팔로 녹음을 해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